코나 전기차를 이용해서 자율주행을 시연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저는 지금 양손이 자유롭습니다. 물론 두 발도 자유롭습니다. 이게 가능한 이유는 코나 전기차에 있는 smart cruise control, 차로 이탈 방지 보조 시스템, 고속도로 주행 지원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약 700m 앞
고속도로 좀 보여주시겠습니까? 예, 고속도로가 지금 오른쪽으로 굽은 도로인데 저는 이렇게 손이 자유롭습니다. 네. 분명히 지금 오른쪽으로 굽은 도로죠. 네. 자, 여기 속도 한번 비춰주시겠습니까? 네, 속도 지금 100km 세팅해서 지금 계속 가고 있고요. 자, 그리고 테슬라는 이걸 설정하는 데 있어가지고 LCD 액정을 누르는 번거로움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고속도로 주행에 있어서 좀 불안전할 수도 있는데요. 저희는 설정하는 방법이 아주 편리합니다. 여기 모드 버튼을 누르고 크루즈 버튼을 밑으로 내리면 바로 현재 속도가 세팅이 되어 버립니다. 뭐 액정을 누르거나 뭐 설정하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조금 위험을 조금 벗어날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코나 전기차는 정말 경제적입니다. 지금 가고 있는 고속도로 통행료도 50% 할인이 되고 자동차세도 1년에 13만원 밖에 안 됩니다. 그리고 충전 비용은 일반 내연기관, 동급 내연기관 해서 약 10분의 1로 엄청 경제적입니다. 이렇게 경제적이고 편리한 차가 바로 코나 EV 전기차입니다. 이상 촬영을 한 저는 현대자동차의 오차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